아, 왜 그렇게 빤히 쳐다봐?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이 아저씨가 좀 잘생기긴 했지? 우유빛깔에 이 광채 나는. 근데 말이 없네. 왜? 배고파서 그래? 배고파서 그랬구나. 아저씨가 햄버거 사줄게. 어? 아이, 괜찮아. 아, 그렇게 배고플 때 그 남이 베푸는 이런 호의는 어, 이게 웬 떡이지? 하고 냉큼 받아 챙기는 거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뭐 먹을래? 어, 그 아저씨가 먹던 그 토마토 치즈 비프버거. 야, 이거 엄청 맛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감자튀김 더 먹어. 아, 더 먹어도 돼. 아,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다 먹어도 돼. 아, 아저씨는 조금 이따 네 거 나오면 그거 뺏어 먹을 테니까. 어, 먹어, 먹어. 야야, 천천히 먹어. 그 음료수도 마셔가면서. 어? 아, 미안, 미안. 그 빨대는 아저씨가 빨던 거니까 뚜껑 열고 마셔. 아저씨 그렇게 더러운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마셔도 돼. 아휴, 배고팠구나. 근데 집은 어디야? 서울? 아니면 지방? 혹시 가출했니? 아니, 엄마랑 싸웠어? 아니면 아빠랑? 아, 아빠랑? 아빠 술 먹고 때려? 아, 진짜 정말 나쁜 새끼네. 아, 왜 애를 때려? 참, 답이 안 나온다, 진짜. 얘가 때릴 데가 어디 있다고. 아유, 목에 멍든 것 좀 봐. 아팠겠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괜찮아. 맞은 사람은 아무 잘못이 없어. 때린 놈이 잘못한 거지. 널 때린 나쁜 아빠는 경찰 아저씨가 잡아갈 거고, 이렇게 아픈 넌 아저씨가, 아저씨가 치료해 줄 거야. 아저씨, 의사야. 아픈 사람 치료해주는 의사. 엄마는? 엄마 걱정하실 텐데 핸드폰 있어? 없어? 그, 이, 이걸로 전화해봐. 어. 아니, 전화번호 몰라? 어떡하지? 아, 근데 엄마는 집에 계셔? 아, 집 나갔구나. 아이, 그치. 니네 엄마가 집에 있었으면 널 이 지경 될 때까지 놔뒀겠니? 네 아빠가 때리니까 엄마가 무서워서 나갔나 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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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괜한 소리 해가지고 우리 천사 눈물 나게 하네. 아유, 울, 울지 마, 울지 마. 어, 어, 진정하고. 아유, 엄마는, 엄마는 네가 싫어서 나간 게 아닐 거야. 그러니까 아빠랑 사는 게 하루하루 지옥 같아서 그 지옥불 피하려고 잠시 나가신 거야. 어. 언젠가 엄마는 꼭 돌아올 거야. 아니, 아니. 조만간에 반드시 널 꼭 찾으러 돌아올 거야. 어. 엄마는 꼭 돌아와. 괜찮아.